산 마르코 광장은 산 마르코 대성당과 더불어 도시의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산 마르코 광장을 가리켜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응접실이라고 말했다고 하죠. 지금도 광장에는 유서 깊은 카페가 많이 있습니다. 산마르코 광장은 산마르코 대성당과 함께 예로부터 베네치아의 문화, 종교, 정치의 중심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지금도 산마르코 광장은 베네치아의 모든 행사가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수많은 비둘기 떼와 사람들이 늘 가득하죠. 이것은 원래 산마르코 대성당의 과수원이었습니다. 십이 세기에는 시골 장터처럼 천막으로 가득했었는데 그러던 것이 종탑이 세워지면서 광장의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십육 세기에 현재의 아름다운 홀 같은 공간이 완성됐고 십구 세기에 나폴레옹에 의해 광장 서쪽에 나폴레옹 관이 더해지면서 산마르코 광장이 현재와 같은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광장을 둘러싸고 있는 건물은 과거 베네치아의 행정관청과 나폴레옹의 집무실로 사용되었는데 현재는 국립박물관을 비롯해 갤러리로 사용되고 있으며 일 층에는 카페와 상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산마르코 광장의 중앙을 보시면 종탑이 하나 있죠? 깜파닐레라고 불리는데요. 높이가 무려 구십구 미터나 됩니다. 천백칠십삼 년에 외부 침입을 감시하기 위해 세워졌죠. 일 년에 두 번 가을과 겨울에 만조 현상이 일어나면 베네치아에서 가장 낮은 이 산마르코 광장 주변이 물에 잠기곤 하였습니다. 침수로 인해 기초가 약해진 종탑은 천구백이 년에 무너졌으며 그 후 십여 년에 걸쳐 종탑을 복구했습니다. 이 종탑은 갈릴레이 갈릴레오가 천체 관측을 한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탑의 꼭대기를 오르면 화려한 베네치아 시내의 전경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광장 북쪽에는 매일 정오가 되면 두 개의 청동상이 나와서 종을 치는 시계탑이 있습니다. 무려 오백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종을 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탈리아에서 유물이라 말하는 것들은 보통 오백 년은 기본인 것 같아요. 산 마르코 광장 주위에는 무라노 섬에서 생산되는 유리 세공품을 파는 가게가 즐비합니다. 그리고 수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카페도 많은데요. 천칠백이십 년 생겨난 플로리안 카페는 괴테, 바그너, 바이런 등 유명한 시인들이 찾아와 환담을 나눴다는 유명한 카페입니다. 잠시 들려 커피 한잔하면서 쉬어가는 것도 괜찮겠죠? 괴테가 앉았던 그 자리에서 말입니다.
산마르코 광장의 끝부분에는 나폴레옹의 날개라 불리는 새 정부 청사 건물이 있고 이 건물의 이, 삼 층에는 코레르 박물관이 있습니다. 코레르 박물관은 십사 세기에서 십팔 세기의 베네치아 역사, 예술, 풍속 등에 관한 귀중한 자료를 전시하고 있어요. 베네치아인들의 독특한 생활 양식을 살펴볼 수 있죠. 이 층은 역사관으로 당시 베네치아의 지도와 동전 등을 전시하며 삼 층은 회화관으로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 베네치아파의 그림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조반니 벨리니 피에타와 특히 카르파초의 주요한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베네치아는 건물이나 도로, 거리의 풍경이 모두 예술이라고 하죠. 역사적 건물과 운하가 어우러져 그 아름다움을 더하는데요. 이 가운데 산마르코 대성당은 산마르코 광장과 더불어 백미입니다. 산마르코는 마가복음 성 마가의 이탈리아식 명칭으로 성당과 광장은 베네치아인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산마르코 대성당은 성 마르코의 유골을 모시기 위한 납골당으로 세워졌는데 유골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이후 성 마르코는 베네치아 공화국의 수호 성인이 되었습니다. 성 마르코는 마가복음의 저자로 베드로의 선교 활동에 동참했으며 베드로가 감옥에 있을 때 그를 돌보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교회 주교로 있다가 순교했는데요. 훗날 두 명의 상인이 그의 유해를 베네치아로 옮겼습니다. 당시 유해를 옮겨오는 과정에 대한 일화가 있죠. 이슬람교는 돼지고기를 더러운 미물로 보죠. 이를 이용해서 성마르코의 유해를 돼지고기 밑에 숨겨서 들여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온 유해를 안치하기 위해 팔백이십팔 년에 산마르코 성당을 지은 것입니다. 그 후 구백칠십육 년에 화재로 인해 파괴되었고 십일 세기 말 재건 공사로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성당은 로마네스크 양식의 반원형 아치가 겹겹이 이어져 있고 하늘 높이 곧게 솟은 고딕풍의 뾰족한 탑들이 어우러져 있죠. 아름다운 대리석 건축물입니다. 건물을 보면 황금빛 배경의 모자이크 벽화가 내부와 외부를 온통 뒤엎은 듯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황금의 성당으로도 불린답니다. 이 성당에서는 르네상스 시대의 베네치아파 화가들인 만테냐, 벨리니, 틴토레토, 티치아노 등의 밑그림의 바탕을 둔 모자이크도 볼 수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다섯 개의 큰 원형 천정인 돔이 있습니다. 여기에 성 마르코의 업적을 말해주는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중앙 제단 뒤에는 팔십 매의 칠보 패널로 만든 팔라도로가 있는데요. 현란함이 극치를 이루어 보는 이의 눈도 휘둥그레집니다.
성당 정면 위의 회랑에는 높이 일 점 육 미터의 청동으로 만들어진 네 마리의 말이 있습니다. 이 조각상은 고대 그리스의 것인데요. 성당 이 층 박물관에 진품이 있고 성당 입구 위에 있는 청동상은 복제품이죠. 성당 중앙 제일 위에는 성마르코의 조각상이 있고 그 아래로는 황금빛의 날개 달린 사자가 있습니다. 날개 달린 사자의 유래는 이러합니다. 사자는 광야에서 외친 마르코의 외침을 사자의 울음소리로 비유한 데서 나온 것이고, 날개는 에스겔의 환상에 나오는 생명체의 날개를 적용한 데서 나온 것입니다. 이 사자상은 베네치아를 여행하다 보면 곳곳에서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베네치아의 상징이자 성마르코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두칼레 궁전은 베네치아 고딕 양식의 대표 건축물입니다. 육백칠십구 년부터 천백 년 동안 베네치아를 다스린 백이십 명의 베네치아 총독의 공식적인 거주지였으며 한때는 공화국 정부의 청사이기도 했습니다. 이 건물은 구 세기에 건설되었고 천오백칠십칠 년 큰 화재 이후 재건된 건축물인데요. 두칼레 궁의 현재 모습은 고딕 양식을 잘 나타내면서도 비잔틴, 르네상스 건축 양식이 복합된 뛰어난 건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궁의 외벽은 보시는 것처럼 흰색과 붉은색의 대리석으로 장식되어 우아한 인상을 주죠. 두칼레 궁에는 두 개의 정문이 있는데요. 산마르코 대성당 쪽에 있는 문서의 문은 옛날에 정부의 포고문이나 법령 등을 붙였던 곳입니다. 문 위에 날개가 있는 사자가 보이시죠? 사자는 베네치아의 상징이죠. 두칼레 궁 내부에는 총독의 방, 접견실, 투표실, 재판실 등이 있는데요. 가장 볼만한 것은 재판을 담당하던 십 인 평의회의 방입니다. 이곳에는 빼놓지 않고 꼭 보셔야 할 명작이 있는데요. 틴토레토의 천국, 베로네제의 베네치아의 승리가 그것이죠. 이 방에는 이외에도 베네치아의 주요 역사를 그린 그림과 칠십육 인 총독의 초상화가 있습니다. 그럼 대회의장에 그려진 틴토레토의 천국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세계에서 가장 큰 유화 중 하나죠. 정말 크죠? 이것 대회의장 벽면 전체를 가득 채우고 있답니다. 틴토레토는 베네치아에서 태어나서 단 한 번 베네치아를 떠난 것을 제외하고는 항상 베네치아에서 머물렀으며 그 후 베네치아에서 숨을 거둔 베네치아파의 거장입니다. 틴토레토는 이 작품에서 베네치아의 회화에 새로운 활력과 규모를 부여했죠.
틴토레토는 베네치아의 모든 건물에 자신의 작품을 걸겠다는 야심을 가진 화가였는데요. 그의 두 아들이 중심 역할을 하면서 많은 제자들을 투입하여 이 거대한 작품을 함께 제작했습니다. 이 그림은 천국의 종교적인 것이 아니라 베네치아가 바로 지상의 천국이라는 정치적 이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수많은 방들에는 베네치아 화파 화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베네치아 화파는 십오 세기에 야코포 벨리니가 새롭게 개척했고 이후 티치아노, 틴토레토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베네치아 화파의 특징은 당시 경제적 풍요로움과 향락적인 분위기가 반영된 듯 밝은 빛과 색채 그리고 세속적인 화풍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두칼레 궁전의 재판실과 감옥 사이를 잇는 다리가 있는데요. 탄식의 다리입니다. 이 다리는 십칠 세기에 세워졌으며 두칼레 궁전의 십인의 평의회에서 형량을 선고받은 죄수들이 감옥으로 이송될 때 건너던 다리입니다. 탄식의 다리라는 이름이 호기심을 자아내죠. 죄수들이 감옥으로 옮겨지면서 다리에 난 창문으로 밖을 봅니다. 죄수들은 문 밖으로 보는 아름다운 베네치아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에 탄식을 하죠. 이렇게 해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이 감옥은 카사노바가 갇혔던 곳으로도 유명하며 어느 누구도 그 감옥을 살아서 빠져나갈 수 없었지만 카사노바만은 그를 아끼던 여인들에 의해서 감옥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영화 빠삐용은 카사노바를 모델로 만들어진 영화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도 두칼레 궁 앞에서 카사노바 투어가 매일 있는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참가한다고 합니다. 이 투어는 카사노바가 투옥되었던 감옥을 보여주며 가이드가 허락하는 곳만을 볼 수 있으며 촬영은 일절 금지되어 있습니다. 베네치아는 음악의 도시이기도 하죠. 라 페니체 극장은 베네치아의 영혼이라고 불리는데 베네치아의 음악적 자존심과도 같은 존재이죠. 이 극장은 리엔치, 니벨룽의 반지 등 바그너 오페라의 이탈리아 초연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극장은 여러 번의 화재로 인해 전 세계인들을 안타깝게 했는데요. 천팔백삼십육 년과 천구백구십육 년에 두 번이나 화재로 소실되는 비운을 겪었습니다. 이때 이탈리아가 낳은 세계적인 테너 루치아노 파바로티는 페니체 없는 베네치아는 영혼 없는 육체와 같다며 극장 재건을 위한 모금 운동에 앞장섰습니다. 베르디는 이 극장을 생각하면서 라트라비아타를 작곡했다고 말할 정도로 이 극장을 사랑했습니다. 당시 라 페니체 극장의 재건을 위하여 이탈리아 정부를 비롯해 유네스코 유럽연합 등이 예산을 마련했고 세계 각지에서 온 성금을 모아 옛 모습 그대로 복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복원 공사는 구천만 유로, 약 천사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고 두 번째 화재 이후 칠 년간의 공사기간을 거친 뒤 이 극장은 보다 화려한 모습으로 재건되었습니다.
라 페니체 극장은 완벽한 음향을 갖춘 오페라 하우스로도 유명하죠. 베르디, 로시니를 비롯하여 최근에는 스트라빈스키 같은 유명한 예술가들이 만든 많은 오페라가 초연되었습니다. 이탈리아의 보석이라 불리는 라 페니체 극장은 베니스 국제영화제 시상식 장소이기도 하죠. 베네치아 최초의 다리로 유명해진 다리인데요. 천오백구십이 년에 완공된 리알토 다리는 베네치아 대운하에 놓인 세 개의 다리 가운데 가장 아름답습니다. 현재도 리알토 다리는 아치 모양의 아름다움과 그 위에 화려하게 장식된 아케이드 쇼핑 상점들로 관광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곤돌라를 타고 보는 모습도 아름답지만 다리 위에서 보는 대운하 풍경도 일품이랍니다. 리알토 다리는 대운하의 중간 지점, 폭이 가장 좁은 지점에 놓여 있습니다. 리알토란 높은 뚝, 제방이란 말에서 유래한 것인데요. 대운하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이며 십구 세기까지 대운하에 놓인 유일한 다리였습니다. 십이 세기경 리알토 시장이 번성하자 상품들은 넘쳐나고 한쪽 둑에서 다른 둑으로 넘어가고자 하는 사람들도 늘어났답니다. 십삼 세기에 나무다리로 교체했으며 다리의 이름도 리알토 다리로 바뀌었는데요. 이 나무다리는 큰 배가 지나갈 때 두 개의 경사로가 들리도록 되어 있답니다. 천삼백십 년 목조다리가 불타 재건립되었고 천사백사십사 년에는 보트 행렬을 보기 위해 몰려든 인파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또다시 붕괴되었습니다. 그 후 십육 세기 말 길이 사십팔 미터, 폭 이십이 미터의 대리석으로 건축한 것입니다. 당시 공모전에 르네상스의 천재 미켈란젤로도 참여했으나 건축가 안토니오 다 폰테의 설계가 선정되었습니다. 그가 미켈란젤로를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아치 공법을 이용해 다리의 폭을 넓혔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다리를 세우기 위하여 무려 만 개가 넘는 말뚝을 박았다고 하는데요. 새롭게 만들어진 리알토 다리는 이전의 나무다리와 흡사하게 만들어졌으며 지붕이 있는 경사로에는 상점들이 들어섰습니다. 십팔 세기 베네치아 화가 프란체스코 구아르디가 그린 리알토 다리를 보면 현재 리알토 다리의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유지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